머니서퍼 오늘의 종목 입니다. 우선 지난주 당첨자부터 발표할게요. 일 등으로 댓글 다신 티비에스에스 팔알아이님, 아쉽지만 종목명을 적어줘야 해요. 일 등으로 마치신 제이큐 삼 아이디 삼 티엘이님, 차트 공부도 되고 영상도 재밌게 보신 엠제이오에이치브이 칠 티알오이님, 오늘 처음 보신 에프더블유이 씨큐 육 에스디 삼 엔님 축하드려요.
멀더, 여기요.
어, 스컬리, 그동안 잘 지냈어요?
누구세요? 전 스컬리가 아닌데요.
스컬리 아니에요?
I'm not 스컬리.
아하.
뒤돌아보지 마세요. 떼요.
그럼 돌아봐야지. 큰일 났네?
화이팅!
하.
멀더, 어떻게 벌써부터 다른 여자랑 헷갈릴 수가 있죠?
흠. 미안해요. 이쁜 여자만 보면 다 스컬리인 줄 알아요.
흥, 그걸 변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열받네요.
그럼 제가 만회할 수 있게 개쩌는 기업 하나 가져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요.
치, 이쁜 건 알아가지고.
이 기업의 시총은 삼백오십구억 원이고 거래대금은 하루 십사억 원 정도입니다. 테마는 로봇과 자동차 부품 등이며 주요 사업은 자동차 부품, 감속기, 합성수지 배관 제조업입니다. 정밀강관, 방진 부품, 연료주입 계통, 냉각계통, 엘리베이터 및 에스컬레이터용 감속기, 동기모터, 산업용 감속기, 로봇 감속기 등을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의한 공급망 악재로 생산에 차질을 빚었으나 하반기엔 회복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런 회복세에 따라 글로벌 자동차 시장에선 대기 물량 이연 수요가 점차 해소될 전망입니다.
대주주 지분이 궁금하네요.
이씨 외 일 인이 삼십팔 점 오구 퍼센트 물량을 갖고 있고 그중에서 이씨가 이십 점 일오 퍼센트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이씨는 이 기업의 대표입니다. 십팔 점 사사 퍼센트의 두 번째로 많은 물량을 갖고 있는 이씨는 이 대표와 형제입니다.
재무제표를 분석해 주시겠어요?
매출액은 일정 수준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으며 영업이익은 이십일 년부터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십이 년 수치와 분기 데이터로 봤을 때 자본 대비 수익인 알오이는 마이너스 십삼 점 영사 퍼센트이며 시장에서의 미래 가치인 피이알은 해당 사항 없음으로 나옵니다. 즉 자본 대비 순이익을 많이 내진 못하고 있으며 저평가 종목이라 판단됩니다. 그럼 수급과 유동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개인은 매도세가 강하고 외국인은 매수세가 강한 모습입니다. 아직은 매수와 매도의 금액 규모가 큰 편은 아닌데 수급 강도가 강해지는 구간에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기준 총 발행 주식수는 천백이십칠만 주이며 유동비율은 육십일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 유동주식수는 약 육백구십이만 주로 총 금액을 봤을 때 현재 주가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가벼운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차트 분석이 궁금하네요.
월봉상에서 큰 그림 횡보 박스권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거 초록색 박스권을 따라서 주가가 하락하다가 초록색 추세선 상단을 돌파하며 급등했던 모습입니다. 그 당시 이재명 경기지사 관련주로 급등했지만 이재명 경기지사와 관련이 없다는 조회공시 답변이 나왔습니다. 이후 주가가 하락하다가 노란색 구간에서 이전에 없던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여 흰색 추세선 상단 부분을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그 돌파 양봉을 모두 잡아먹는 음봉이 나와 상승 흐름이 잠깐 멈췄습니다. 아직까지는 종가상 양봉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고 최근엔 반등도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 초록색 네모 하락 박스 구간을 잡아먹는 공격형 매집으로 한번 본전을 줬습니다. 이후 주가가 하락하다가 노란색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하여 하늘색 구간에 모두 본전을 주며 상승하였지만 크게 상승하진 못하고 다시 하락했습니다. 바닥 구간에서 흰색 네모 공구리 박스권이 형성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흰색 동그라미 구간에서 매집봉이 출현했고 최근엔 거래량 없이 매집봉을 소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멀더, 그래서 결론이 뭐죠?
이 기업은 자동차 부품, 감속기, 합성수지 배관 제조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로봇 산업의 핵심인 감속기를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하여 관련주로 부각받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주목받는 자동차 관련주로도 엮여 있어서 주가의 상승이 기대됩니다. 월봉상에서는 큰 그림에서 시세가 아직 나오지 않은 모습으로 횡보 박스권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최근엔 이전에 없던 대량의 거래량이 발생하며 기준봉이 출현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일봉상에서는 하늘색 동그라미 구간에서 초록색 네모 박스 구간에 본전을 준 모습과 이후 노란색 동그라미 구간에서 하늘색 동그라미 구간에 본전을 준 모습을 통하여 매집이 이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바닥 구간에서 공구리 박스권과 매집봉이 출현했기 때문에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지지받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가의 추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친절한 설명 고마워요.
천만에요. 스컬리 정 고맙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요. 네이버에서 핀업 검색 잊지 말고요.
Run it up.